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요즘 유행이 조금 지났지만 요즘 유명한 요 어몽어스 네, 랜덤 뽑기 해볼게요.
두둔.
저희가 만드는, 근데 저가 샤닝인 저가 만들어서 지금 요 하닝이가 엄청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뭐가 들었는지. 자, 일단 이걸 어떻게 정할 거냐면 이제 5개잖아요.
궁금하다.
네. 5개잖아요. 그래서 저 샤닝인 제가 집에서 이거 뽑으려고 그 뽑기 그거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딱 뽑아져 갖고 나오는데 그걸 깜빡하고 놔두고 왔네요. 그래갖고 이를 뽑을 건데 가위바위보에서 뽑아볼게요. 자, 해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제가 먼저 뽑아볼게요. 저도 지금 여러 개 만들어서 이게 뭐가 들었는지 모르는 상태거든요. 뭘 뽑아볼까요? 이 큰 거 뽑아볼게요. 자, 이제 하닝이님 뽑아주세요.
난 요거.
자, 이제 제가 또 뽑을게요. 저는 큰 것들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걸 핑크색이라 했어. 근데 아닐 수도 있겠지.
자, 이거 해. 빨리 뽑아. 하나. 너 이거 할 거야? 응, 이거 할게. 자, 그럼 샤닝인 제가 먼저 해볼게요. 아니야, 언니가 여기 중에서 너 하나 줄게. 뭐 가져갈 거야?
이거.
그래, 잠깐만. 자, 여러분, 저 먼저 빼볼게요.
난 이걸 핑크색 같았어.
네, 조심히 뜯어야 해. 뭐가 들었는지 몰라갖고. 안에는
두두.
두두. 오, 이거 그거예요. <laughs> 왜 안 떼어지지?
핑크색?
아니.
빨간색?
네, 어몽어스 인스예요. 제가 만든 거죠. 자, 이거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거가 이제 뽑아주세요. 이거 너 갖고 가. 아니, 화면 일단 보여줘야지.
어? 잠깐만요. 이렇게 뜯으면 되겠네.
응? 뭐지?
아, 그거예요. 이렇게 열어갖고. 응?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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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뜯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내가 집어넣어가지고, 네, 집어넣는 게 힘들어. 이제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고요. 아, 그리고 제가 임포스터 어몽어스도 랜덤 뽑기로 넣었는데 이게 제가 귀찮아서 이걸 제가 포장을 안 했네요. 일단 자, 다음 또 제가 해볼게요. 이건데요. 이거 진짜 뭔가 기대돼요. 제가 만들었는데도 기대가 되는데 이게 찢어지려나? 아니네. 자, 무엇일지 기대를 하면서 열어보는데, 오! 제가 만들면서 엄청 좋아했던 거예요. 유튜브 어몽어스인데요. 제가 만들면서 엄청 귀엽게 생각하는 거였는데 딱 나왔네요. 자, 이걸로 유튜브 어몽어스까지 만들어졌고요. 네, 뽑아주세요.
한번 작은 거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 화면에 또 보여줘야지.
작은 거를? 작으니까 이렇게 뜯어서 어디 보자. 핑크 민트네요. 핑크와 핑크야? 민트야.
아, 그거 떼면 안 돼. 그대로 귀찮아서 그냥 만든 거야, 종이 쪼가리로.
진짜. 민트와 핑크가 합쳐져 있는 핑크 민트. 핑크와 민트가 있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거 뜯어주시죠.
자, 뜯어볼게요. 한번. 뜨든. 이거겠죠? 뜯어. 뭐일까요? 오, 뭔가 있는데 박스 같은. 어? 또 안에 뭔가 있네요. 작은 게. 어? 노랑이네! 와우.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 계란말이를 들고 있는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 왔어요. 여기 노란색 캐릭터가 있고요.
어?
택배가 왔네요. 한번 밖에 나가보고 올게요.
자, 샤닝이는 나가본다 했으니.
택배 왔습니다. 네, 잠시만요. 택배를 던져주시고 갔네요. 자, 요 택배. 그렇게 큰 어몽어스 랜덤박스.
두두.
이렇게 주소 가리기 이렇게 있고, 오, 그 유명한 그렇게 유명한 그 회사 어몽세상에서 왔네요. <gasps> 대박. 헐. 어몽어스 랜덤박스. 아주 궁금합니다. 궁금. 제가 말 표현했나요? 이렇게. 빨리 뜯어보시죠. 이거 완전 고급이에요. 고급. 제가 저번에 영상 찍으려고 시킨 건데 이 고급 벌써 왔네요. 자, 들어주세요.
우와. 한번.
아, 이걸 들어주세요. 이걸. 이걸 들어주세요. 이거. 더 위로 다 보이게.
짠.
자, 그러면은 얼굴 안 보이게 해라. 자, 뜯어보도록 하죠. 두두두두. 자, 뜯는 모습 보여줘. 뜯는 모습. 증정 시간입니다.
따단. 오.
너 얼굴 공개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왜 이렇게 안 뜯어질까요?
잘 안 뜯어져.
유명한 거여서 잘 안 뜯어지나 봐요. 자, 얼굴 안 보이지?
응. 예, 예, 예.
자! 오!
짜잔. 어? 어몽어스 랜덤 박스가 왔네.
야야, 보여줘야지. 왜 카메라를 내려, 갑자기.
어몽어스
그래서 이거 완전 고급이에요. 제가 엄청
랜덤 박스가 왔습니다.
잘 만든 거예요. 네? 만든 건 아니요. 네. 어쨌든 이거 완전 고급이에요. 아, 이거 보여줘야지. 고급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두 개씩 들어져 있나봐요. 랜덤 색상. 여기 이렇게. 아, 민트색인데 민트색처럼 안 보이나요? 그죠? 민트색, 노란색, 하늘색, 파란색, 빨간색, 요 초록색, 연두색이 이렇게 있네요. 어몽세상 이렇게 써져 있네요. 이 엄청 유명한 제가 시켜놓은 거, 저번 주부터 시켜놓은 거 빨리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한번 제가 개봉해 볼게요. 제가 개봉해 볼게요.
응? 네.
띠띠띠띠띠띠. 야, 이 비싼 거네요. 야, 빨리 먹어. 뜨든 뜬 뜨든 뜬. 먼저 어디? 여기 있다. 인증서, 증명서, 이거 어몽세상. 요거 만든 사람 하샤닝이 만들었네요. 자, 어몽어스 캐릭터 이거 먼저 골라볼 텐데요. 저도 뭐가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자, 뽑아주세요.
뜯어.
자, 한번 뜯어보죠.
제발. 관나올까?
오, 저는 민트색이네요.
저는 제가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한
노란색인가요? 네, 이거 열어주세요.
노란색이었습니다.
자, 오, 딱 좋아하는 색이 나왔네요. 저는 제가 민트색 좋아하는데 민트색이 나오고 여긴 오, 노란색. 오, 딱 맞네요.
제가 한번 뽑히면 좋다고 생각한 노란색.
그쵸? 자, 그리고 요거 일단 펜 놔두고 옷입니다. 저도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자, 뽑아주세요.
한번.
그거일 거예요?
네.
어디 보자. 오, 저 교복이에요. 교복. 저는 교복인데요.
저는
오, 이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봐봐요. 오, 이거 하닝이 거, 이거 샤닝이 거예요. 저는 교복이네요. 한번 입혀줄게요.
의사 같은 느낌?
아, 입으면 돼.
입을 수 있네요.
네. 자, 저는 교복이 이렇게 입혀졌네요. 교복.
기다려주세요.
교복. 교복이다. 교복이다, 예. 이렇게 교복이 있어요. 교복. 네, 그게 끝이야. 다시. 자, 이렇게 이뻐졌네요. 자, 다음 펫을 골라볼 시간입니다. 펫을 골라볼게요. 자, 무슨 펫?
이거?
이거? 그럼 이거. 이제 펫이 엄청 귀여워요.
오!
오, 저는 요거예요.
강아지와? 저는 강아지와 요거였어요. 아!
또 보여주세요.
짜잔.
네. 네. 요거 하닝이.
저와 색깔이 똑같은 요거가 있네.
<laughs> 저는
이게 아마도 머리에
이제 몸에다가 해주세요. 이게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떼주면 돼요. 네, 그거 머리에다 하는 거예요. 다가 가죽이 생겼네요. 가죽을.
잘 안 떼어지네요.
야! 귀여우세요. 귀여워요. 만들어졌어요. 띠디띠띠리띠. 갑자기 생각나.
와!
오, 이제 강아지도 붙여줘야죠. 강아지는 뭐 옆에 이렇게 있어서 강아지는 이쪽으로 떼갖고 네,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네, 와!
짜잔. 강아지와
가족이 가족 특공대.
가족이 생겼네요.
자, 와, 귀여워요.
아, 노란색 요 얘를 갖고 싶었는데.
짝짝짝짝. 자, 그러면은 안녕.
안녕.